헐, 실화냐? 실화냐옹 영상툰! 나 대학 막 입학했을 때 얘긴데 아빠 지인 중에 일본 사람이 있거든? 그분 아들이 우리 집에서 홈스테이를 하게 됐었는데 그 남자의 얼굴은 몇 번 보긴 했는데 아주 어렸을 때라 어떻게 변했을까 내심 궁금하긴 하더라고. 그 남자애가 입국하는 날 엄마 아빠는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내가 공항으로 마중 나가기로 했는데 그날 아침부터 은근히 좀 떨리고 긴장되는 거야. 그렇게 우린 거의 십 년 만에 얼굴을 마주했는데 그 남자애는 생각보다 너무 훈훈하게 자랐더라고. 날 보자마자 서툰 한국말로 안녕? 이라고 말하는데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있지? 그 애가 우리 집에 온 후로는 밖에 안 나가는 날에도 뭔가 그 남자애한테 잘 보이고 싶으니까 항상 좀 꾸미게 되더라. 그 남자애는 그런 나를 보며 사랑스러운 말투로 카와이라고 해줬는데 나는 그 카와이란 말을 들을 때마다 너무 설레고 좋더라고. 하루는 그 남자애가 친구 집에서 자고 온다고 해서 머리도 안 감고 늘어난 티 입고 티비 보다가 소파에서 잠이 들었는데 인기척이 느껴져서 눈 떠보니까 그 남자애가 날 엄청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는 거야. 너무 깜짝 놀라서 어떻게 된 거냐고 했더니 보고 싶어서 라고 말하는데 와, 진짜 무방비 상태에서 그런 말을 들으니까 진짜 심쿵하더라. 내가 시간 날 때마다 그애 한국말을 가르쳐줬었거든? 항상 옆에 나란히 앉아서 공부했는데 그 소파 사건 이후로는 부끄러워서 그 남자의 눈도 못 마주치겠더라고. 그날도 그냥 노트만 쳐다보면서 한국말 알려주고 있었는데 그 남자애가 갑자기 두 손으로 내 얼굴 감싸더니 엄청 심각한 얼굴로 왜 그래? 나 싫어해? 하는 거야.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으로 말하는 그 애가 너무 귀여워서 나도 모르게 푹 하고 웃어버렸거든? 그랬더니 그 애도 따라 웃더라고. 그러다가 서로 눈이 마주치고 몇 초간 정적이 흐르다가 좋아한다고, 하루 종일 네 생각이 난다고 엄청 서투른 한국말로 천천히 고백을 하는데 그 모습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더라. 그렇게 우리는 비밀로 사귀게 됐어. 엄마 아빠 계실 때는 티내면 안 되니까 일부러 막 떨어져 있고 싸운 척하고 그랬거든? 그날은 엄마 아빠가 거실에서 티비 보고 계셨는데 걔가 뭐 물어볼 거 있다면서 자연스럽게 내 방에 들어오더라고. 그러더니 일부러 목소리 크게 내면서 공부하는 척 하는데 왜 이렇게 귀여운지. 시간이 조금 지나고 부모님이 주무시는지 거실이 조용해지더라고. 남친이 나 너무 안아주고 싶었다면서 내 얼굴 쓰다듬더니 날 꼭 안아주는데 그 품이 너무 따뜻하고 좋더라. 내 생일날엔 서투른 솜씨로 미역국 끓여서 먹여주고 삐뚤빼뚤한 글씨로 생일 축하한다고 평생 함께하자는 카드를 써서 줬는데 진짜 소소한 행복이 이런 거구나 싶었어. 이런 남자랑 결혼하면 정말 행복하겠구나 싶더라고.
그러다 남친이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기로 결정이 나서 우린 기약 없는 이별을 하게 됐고 매일 밤 울면서 통화하고 서로를 엄청 그리워하고 그러다 결국 부모님들도 우리 사이를 알게 됐는데 생각보다 엄청 좋아하시더라고. 우린 그렇게 자연스럽게 결혼을 약속한 사이가 됐고 지금은 내가 일본에 와서 잘 지내고 있어.